자, 첫 번째 코너 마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그곳에 가면입니다. 자, 오늘의 특별 게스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마을 지킴이 여운대 이장입니다.
저희가 동네방네 라디오 역사상 그 두 번째로 여성 이장님이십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장님이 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이제 1년이 좀 안 됐죠?
아, 그럼 올해 부임하셨습니까?
예.
아, 대단하십니다. 원래 이 대화3리 그냥 이 경치라든지 아니면 자랑할 거 어떤 거든지 다 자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야 지금 요 앞에 저기 철탑 보이죠? 거기가 매봉산 요 앞에 산.
네. 저거요?
예, 거기가 매봉산 등산로입니다. 거기가 한 1시간 걸려요. 한 바퀴 도는데.
네. 매봉산 등산로.
예.
그리고 또 듣기로는 여기 폭포도 유명하다고 들은 것 같은데.
예. 요 바로 앞에 양복수라는 게
양복수 폭포요? 네.
옛날에는 거기가 금강이었는데 금캐다가 이제는 문을 닫고 거기 하다 보니까 그게 지금 폭포가 지금 멋있습니다.
네. 금강. 네. 와, 저 폭포에 금이 있었어요?
예, 지금도 있을 거예요, 밤은.
오모. 아니, 또 추가적으로 또 자랑할 거 있으면 많이 좀 해주세요.
저희는 일단은 사람들이 여자가 이장을 하다 보니까 마을 노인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요.
네.
전번에는 태양광 설명회를 했거든요. 네. 그때도 할머니들이 튀김 같은 거 다 해주시고.
젊은 사람들은 밭에 나가 일하니까 여기서 직접 음식을 해가지고 저녁에 모였는데 할머니들이 다 해주셨어요.
아이고. 때마침 우리 또 우리 어머님들이 지나가고 계신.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네네.
저분들이 다 해주신 분들이.
우리 여성 이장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아유. 어머니, 여기 대화3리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이 산이 뭐 이장도 새로 나시고 잘
네.
잘 되시죠?
돼요.
아유.
이장님이 잘 도와주시고.
그래, 음식을 다 해주신다니까.
아, 박수! 이장님 뭘 잘하고 있어요?
아니, 우리들한테 잘해주시니까 잘한 거죠 뭐.
아이고, 세상에. 대단한 활약을 펼치실 우리 이장님의 신청곡 있으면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친구요. 아, 우리 대화3리의 이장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보약 같은 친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스타트!